어, 뭐 지금
지금 여섯 시 이십삼 분에 출발을 합정에서 하게 되면은 몇 시에 도착할까?
한 얼추 일곱 시 좀 넘어서?
일곱 시? 아,
강변북로를 타고 가던가 아니면은
강변북로 타고 가야지. 차가 좀 막힐라나?
그 어디야? 디엠씨 쪽으로 해서 가던가 저번처럼.
아, 약간 무리수 같은데?
한번 잘 생각해보삼.
검색을 한번 해보자. 루트를 봅시다.
이십팔 번, 이십팔 번, 삼십 분 정도 걸리네?
비슷하네.
그냥 가, 강변북로 타는 게 낫겠네.
똑같네. 그냥 강변북로 타고, 타고 가야 되네.
그래.
일곱 시 이 분?
스윙 괜찮다.
가격이 근데 좀 센데?
어, 가격이 세긴 한데
아, 근데 이게
디자인은 좋네. 괜찮은 것 같은데. 잠깐만, 좀 찍으면 한가? 할인 없어?
사람이 뭐 아무도 없으니까.
어, 그러네. 아무도 없네?
어, 지금 뒤에는 전멸이야.
헐.
사람 한 명도 없어, 여기 오는데.
몰랐군.
지금 앞에 아주머니 한 명밖에 없고 아무도 없어.
이거 봐.
응?
오만 원 세일이야.
응?
모든 책상 십오 퍼센트.
모든 책상 십오 퍼센트면 다 세일한다는 거잖아, 여기 있는 거.
그치? 좀
싸서 그런가? 육만 칠천구백 원밖에 안 해. 근데 만 원밖에 세일 안 하는데? 음, 추가 유닛 위에 있는 것도 가격이 십이만 칠천오백 원이네. 아, 근데 좋아 보이긴 한다. 진짜 이걸 따로 팔어, 위아래.
그 그 유럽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어? 이 책상 여러 가지 어떤 책상
묘하다.
전혀 책상 느낌이 안 나.
그렇지? 코너 책상.
이런 것도 있어. 여기 이렇게 쓰고 여기는 뭔가 더 필요할 때 꺼내갖고 썼다가 필요 없어졌어.
음. 신기하군.
얘 검은색도 있네.
이게 제일 탐나는 책상이긴 한데 높, 높낮이 조절되는 거. 자동은 필요 없고 수동이.
그렇단 말이야?
음.
굳이 자동으로 살 필요가 없지.
그렇지. 이거는 팔만 사천 원인데, 아, 위에 별도구나. 위에는 사만 이천 오백 원이고 아래는 팔만 사천구백 원? 아, 안 보여. 아, 얘도 문이 좀, 문을 좀 이상하게 만들어놨네. 어, 깊숙이 들어가. 좀 문 상태가 안 좋아.
문 잘못 만들었어.
어, 전혀?
전혀. 응.
어, 오만 구백 원이면은 이 정도 책상 괜찮은 것 같은데? 그냥
우리나라에 나오는 책상 중에 이... 이건 딱 진짜 노트북만 넣을 만한
싸기는 싼데, 아, 이거 유리가,
유리야. 이걸 여기다 놨지? 뭐 하는 거지?
음.
마음껏 앉아보고 만져보고 기대보고 결정하세요. 조명은 꼭 켜보고
Yesterday, we were on our way, but November came, and I wish it was yesterday.
이케아에서는.
Yesterday.